네, 여러분 오늘부터 사순절 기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기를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물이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눈물, 네이버 사전에 검색을 해봤더니 사전적인 정의는 그렇습니다. 눈알 바깥면의 위에 있는 눈물샘에서 나오는 분비물, 늘 조금씩 나와서 눈을 축이거나 이물질을 씻어내는데 자극이나 감동을 받으면 더 많이 나온다. 여러분, 사전적인 정의는 참 멋이 없죠. 저는 나이가 들면서 눈물이 조금씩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눈물을 흘리지 않고 학창시절부터 지금까지 남자는 뭐 잘 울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서 그런지 우는 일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좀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어도 눈물이 조금씩 나고, 막 엉엉 우는 건 아니지만 예, 눈에 눈물이 조금씩 고이고, 힘들고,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봐도 좀 그렇고, 요즘에 오디션 프로그램 이런 데서 노래하는 사람들 노래를 듣다가도 그럴 때가 있고, 어제는 아이들과 함께 천로역정 애니메이션을 봤는데 그거 보다가 또 조금 눈물이 핑 고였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무슨 뭐 옛날보다 한이 더 많아진 것도 아니고 옛날보다 더 힘들게 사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예전보다는 조금 더 눈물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 중에는 나이가 드니까 눈물이 많아지는 분이 계실 것이고, 또 반대로 옛날에는 눈물이 많았는데 요즘은 좀 눈물이 마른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감성적이고 여리고 눈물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병이 들어서 눈물을 많이 흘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걸 떠나서 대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인식하는 이 눈물은 사람들의 한을 의미하고 인생의 고단함과 슬픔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옛날 사람들은 눈물병을 하나씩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로마인들의 무덤에 이 눈물병이 묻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기도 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아도 다윗도 눈물병에 관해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슬픈 일을 당하고 나면 눈물을 흘리게 되면 그 억울한 사정을 하나님께 보이기 위해서 눈물병에 눈물을 담아 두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참 낭만적인 것 같지만 이걸 좀 상상해 보면 조금 우습고 조금 어색합니다. 슬프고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눈물이 북받치는데 눈물병을 찾아야 됩니다. 평소에 잘 쓰지 않으니까 열심히 찾아야 되겠죠.
병을 이제 눈앞에 들고 울면서 막 눈물을 받으려고 하고 있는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 뭔가 좀 어색하고 우스워 보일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옛날 사람들이 그만큼 이 눈물이라고 하는 것을 소중하게 생각했고 이 눈물병으로 보상을 기대했다는 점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웃으셨다, 뭐 기분이 좋으셨다 이런 내용은 찾아보기 힘들지만 예수님께서 우셨다고 하는 기록은 여러 군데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어떤 심정으로 살아가셨는가 하는 것을 좀 짐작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우셨습니다. 그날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마지막 며칠을 지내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날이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이 베다니라고 하는 곳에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근처에 탈 수 있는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제자들을 둘 보내셨습니다. 사람이 겨우 탈 수 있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나귀 새끼 끌고 오니까 주님이 그 어린 나귀 새끼 타려고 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안 돼 보였는지 제자들이 급하게 겉옷을 벗어가지고 나귀 등에 올려서 안장을 대신하도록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어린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나귀를 타실 때 그 근처에는 예수님과 친밀한 열두 제자만 있었던 것은 아니겠지요. 정말 많은 무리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예수님이 여리고성에서 고쳐주신 시각장애인 둘도 있었고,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린 것을 보고 따라왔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주님을 동경하고 주님을 존경하고 뭔가 이 예수, 예수라고 하는 분이 큰 일을 이룰 분이다 싶어서 따라왔던 사람들도 거기 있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설렘과 흥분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주님이 나귀 새끼 끌고 오라고 하시고는 그 새끼에 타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 나귀 새끼를 탄다는 것은 구약에 있는 예언을 성취하는 일이고, 일반인들도 나귀 새끼 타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우스꽝스러운 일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래도 이것을 예언했던 스가랴서에 보면 나귀를 타셨, 타셨다는 것을 겸손하여 나귀를 타셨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나귀 탔다는 게 낮아졌다는 이야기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데서 예수님 나귀 타신 걸 상상해 보면 좀 아주 좋은 군마 이런 거 타는 것보다야 좀 초라하고 좀 우스꽝스러워 보였음이 확실해 보입니다.
이 가난한 사람들이 자기 옷을 벗어가지고 다른 거 깔 재력이 없으니까 그랬겠죠. 바닥에 깔기 시작했습니다. 양탄자 대신해서 또 종려나무 가지 꺾어가지고 바닥에 그거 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과 그 큰 무리가 소리를 지르면서 호산나 찬송을 부르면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찬송을 부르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조금 어색하기는 하고 조금 어설프기는 하고 좀 이상하고 독특한 모습이기는 하지만 거기 있는 수많은 군중들이 기쁨으로 그렇게 환호를 지르고 찬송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아마 축제의 분위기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흥분되고 감정이 고조되고 주님을 찬양하고 길을 걸으면서 환호성을 지르고 있는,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그 모습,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런데 제자들이 예루살렘 가까이에 왔을 때 주님의 얼굴을 보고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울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 양볼로 이렇게 주르르 흘러내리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눈물을 본 건 이게 처음은 아닙니다. 나사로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예수님 우셨고 예수님 눈물을 흘리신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제자들은 왜 이런 타이밍에 이런 상황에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는지 이해할 수 없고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왜 우시는 겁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많은 사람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호산나, 위로는 영광이고 아래로는 우리에게는 평화라고 그렇게 감동과 흥분을 주체하지 못해서 주님과 함께 행진하면서 기뻐하고 소리를 지르고 있는 그 상황에, 나름 최선을 다해서 축제를 준비하는 것 같은 그 상황에 지금 예수님 우시는 겁니다. 갑자기 왜 우십니까? 왜 우십니까? 예루살렘을 보고 우셨습니다. 예루살렘이 불쌍해서 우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의 처지가 불쌍하다거나 예수님이 앞으로 맞이할 상황이나 십자가 지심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불쌍해서 눈물을 흘리신 게 아니라, 나를 따라왔던 제자들이 나를 배신할 것이라고 하는 그 배신감에 눈물을 흘리신 것이 아니라, 물론 이제 십자가에 곧 죽게 될 것이고 사람들에게 모욕을 받게 되겠지만, 군중들이 환호하고 있지만 그들이 그렇게 변해서 자기를 못 박게 하라고 소리치겠지만, 그런 상황이 억울해서 분해서 우신 것이 아니라, 자기를 따라오는 제자들이 불쌍해서 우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신 것은 예루살렘에 임할 그 재앙과 환난 때문에 우셨습니다.
며칠 후면 예수님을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라고 소리치고 침뱉고 그렇게 할 군중들이었지만 그럼에도 그 땅에 임하게 될 환난과 재앙 때문에 우셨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환호하고 있는 사람들, 나중에 예수님께 등을 돌릴 그 사람들이 불쌍해서 그들을 사랑해서 안타까워서 주님 우셨습니다. 나귀를 타셨던 그날은 아무도 예수님을 위해서 울지 않았지만 너무 흥분되고 너무 좋아서 축제 분위기여서 왜 울어야 되는지도 몰랐지만 예수님은 그 백성이 너무 안타까워서 너무 사랑해서 우셨습니다. 너희들이 곧 나를 죽이겠지만 결국 너희는 다 죽게 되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이 예루살렘 성이 황폐하게 될 것이고 로마 군인의 공격을 받아서 사십 년이 되기 전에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인데 그것도 알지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느냐고, 그렇게 멸망하게 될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우셨습니다. 이렇게 오 일이 지나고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예수님은 갑자기 체포되었고 사형 선고를 받았고 사형 선고를 받은 그날 집행되도록 선고되었습니다. 며칠 전에 왕처럼 마치 왕과 같이 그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수많은 사람의 찬송 가운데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던 예수님이 이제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집행 때문에 죄인의 모습이 되어서 골고다로 끌려가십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을 사랑하던 여인들과 예수님을 따라가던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울면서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이제 누군가 예수님을 위해서 울기 시작한 겁니다. 예수님이 불쌍해서 울었고 이 상황이 너무 억울해서 울었고 그렇게 처형당하는 게 말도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울었고 무서워서 울었습니다. 나귀를 타고 가실 때는 울지 않았지만 십자가를 지고 끌려갈 때는 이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나귀를 타고 호산나를 부를 때는 기뻐 춤을 출 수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을 가기 위해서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시다가 그 십자가조차 스스로 질 수 없어서 지나가던 사람에게 십자가를 맡기고 자기 혼자 그 걸음도 주체할 수 없어서 채찍에 맞으면서 끌려가고 있는 주님의 모습을 보면 누구라도 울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울었고 통곡했습니다. 상황이 바뀌었죠. 전에는 주님이 울고 사람들이 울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울고 예수님은 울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울며 따라오고 있던 여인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땅을 밟고 마지막으로 하셨던 말씀입니다. 누가는 오늘 되게 길게 기록하고 있지만 요약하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두 마디입니다.
울지 말라는 것이었고 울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슬피 울고 있는 여인들에게 처음으로 하셨던 말씀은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울지 마라, 나는 하나님이니까, 나는 이제 비참한 모습으로 고통받고 있지만 살아날 것이니까 내가 죽는다고 해도 걱정하지 말라는 말로 이해할 수는 있을 겁니다. 십자가를 제대로 지고 갈 수 없어서 지나가는 행인의 도움을 받아야 할 만큼 기력도 없고 온몸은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을 질질 끌고 가고 있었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내 걱정하지 말고 나를 위해 울지 말라 이야기할 수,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예루살렘의 딸들아 울지 말라 하신 말씀이 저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주님 공생애 살아가시면서 함께 지냈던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마지막 동행길에서 하셨던 이 말씀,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숨을 거두어야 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시는 바로 그 사랑의 마음이 예루살렘의 여인들, 울고 있는 그 여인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파서 괜찮으니까 이제 울지 말라고 그들을 위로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 울지 말라는 말씀 속에는 며칠 전에 나귀를 타고 오시면서 우셨던 그 주님의 눈물의 여운이 남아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면서 슬퍼 불쌍해서 그들을 보시면서 울었던 주님이 이제 슬피 울고 있는 그 예루살렘의 딸들을 보고 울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그 순간에도 주님이 당하는 고통보다 오히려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받을 고통, 그 재앙, 그것을 생각하고 계셨던 겁니다. 나는 괜찮으니까 내 걱정은 하지 말라거나 좋은 일을 위해서 가시, 가는 거니까 나를 위해 울지 말아야 할 것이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 여인들을 보고 나는 지금도 너희가 너무 불쌍해서 못 견디겠다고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그 다음에 하신 말씀 때문이죠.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리고 주님께서는 얼마 후에 예루살렘에 임하게 될 이 재앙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재앙을 예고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는 말씀은 사십 년이 되지 않아서 너희가 멸망을 당하게 되면 그때 너희 중에 살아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특별히 너희의 자녀들은 그 재앙과 고통을 고스란히 당하게 될 거니까 그들을 위하여 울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보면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로 예루살렘의 멸망이 마지막 심판과 오버랩 되어서 우리 주님께서 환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다면 결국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어라는 말씀은 절망적일 수밖에 없는 인간의 죄악된 상태와 그로 인해서 끊임없이 지속되는 고난과 재앙, 마침내 오게 될 이 세상의 종말을 염두에 두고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 가시면서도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시면서도 남아있는 사람들을 염려하셨습니다. 앞에 고난이 남아있었지만 당신을 죽이려고 하던 그 사람들, 죄인들, 제자들, 여인들, 그냥 모든 사람들이 불쌍해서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울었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울지 말라고 하셨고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하셨습니다. 결국 다 같은 마음이지요. 삼 년을 함께 다녔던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 마지막 길을 걸으면서 주님이 남기셨던 당부는 이제 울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해서 울고, 자녀들을 위해서 울고, 원수를 위해서 울고, 환난 당할 사람들을 위해서 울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당하신 고난과 아픔을 생각하면서 울지 말고 주님이 당하셨던 그 육체적인 고통, 찢어지는 살과, 살과 그 흘러넘치는 피와 머리에 쓴 가시관 이런 것 보고 울지 말고 타락하고 병든 세상을 보고 울고 타락한 교회를 보고 울고 그 시대를 살아가야 되는 다음 세대와 자녀들을 보고 울어라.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는 말씀은 당부가 아니라 위로입니다. 나는 괜찮으니까, 나는 괜찮으니까 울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는 말씀은 위로가 아니라 당부입니다. 그건 유언이고 당부입니다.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눈물이 나고 애틋한 마음이 생긴다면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는 이 주님의 당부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가 이 주님의 당부를 잊었습니다. 주님의 유언을 놓쳤습니다. 우리가 눈물이 말랐습니다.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을 향한 눈물이 말랐고, 죄인들을 향한 눈물이 말랐고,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보면서 분노하기도 하고 걱정하기도 하지만 그들을 위하여 울 수 있는 눈물이 말랐습니다.
정죄와 판단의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지고 점점 더 자기의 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많아지고 있지만 정작 우는 사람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울라는 유언을 남기셨는데, 울라고 하셨는데 점점 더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갈 자녀들을 보면서 울어라고 이야기하셨는데 남들이 당하는 고난에 무관심하거나 오히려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고난당하면 고소해야 할 만큼 우리의 마음이 메말라 버렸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사랑하는 자식보다 내가 더 소중하고 내가 더 편해야 되고 나만 괜찮으면 모든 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 삭막한 세상을 우리가 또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작은 개척교회 그 찬 마룻바닥에서 철야 예배 드리면 어릴 때 아무것도 몰라서 어머니 무릎 베고 그냥 예배 시간이지만 잠들어 있으면 어느 순간 제 뺨 위로 뚝뚝 떨어지던 어머니의 눈물을 기억합니다. 그때는 그게 뭔지 몰랐지만 그냥 뚝뚝 눈물 흘리시면서 그렇게 아버지 부르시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던 어머니들의 눈물을 기억합니다. 우리 어머니만 특별해서 그러신 것이 아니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무수히 많은 어머니들이 그렇게 울었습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편안한 의자도 없고 딱딱한 마룻바닥에 방석도 없이 무릎 꿇고 앉아서 그렇게 울었는데, 뭐 이렇게 난방시설도 없고 차디찬 바람이 들어오는 그 속에서도 그렇게 울었는데 요즘 많이 울지 않습니다. 저에게도 이런 눈물이 많이 말랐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도 눈물이 옛날보다는 많아졌는데 제가 많아진 눈물은 자녀를 향한 눈물이거나 억울하고 힘든 일을 당한 사람을 향한 눈물이거나 고통당하는 자들을 향한 눈물이 아니라 그냥 제가 억울할 때, 그냥 제가 힘들 때, 그냥 제 마음이 찡할 때 눈물을 흘리지 주님이 흘리라고 하는 이 눈물이 어느새, 어느새 제 마음에도 말라 있는 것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분노합니까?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눈물 흘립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살고 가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그 고난의 길을 가시면서 마지막 하셨던 당부, 울라 하는 이 유언을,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어라 하셨던 이 유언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 주님의 당부 앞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울라는 말씀은 주님의 당부입니다.
특별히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하는 말씀은 주님의 유언입니다. 죄인을 보고 교회를 보고 이 세상 정말 썩을 세상이라고 욕을 하고 저 사람 정말 상종 못할 인간이라고 욕하고 오늘날 교회들이 왜 이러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도 나를 괴롭히는 그 원수 같은 사람 험담하면서도 억울하고 답답해서 눈물은 나겠지만 그럴 때라도 우리 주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들을 위하여도 좀 울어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주님이 올해는 얼마나 육신적으로 큰 아픔을 당하셨는가, 우리 주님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 못자국 얼마나 아팠을까, 머리에 가시관은 얼마나 찔렀을까, 우리 주님 너무 불쌍해서 어떡할까, 이런 것 때문에 좀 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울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얼마나 아팠을까 하는 생각보다는 우리를 위하여 좀 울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좀 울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고난당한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아픈 사람들, 그들을 위하여 좀 울고 내가 도무지 사랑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위하여 좀 울고 그렇게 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당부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그런 눈물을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사람 용서하고 고난 중에 있는 사람 위하여 울어주고 앞으로 정말 험악한 세상을 살아야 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울 수 있는 이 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